네, 오늘 대학국 예배에 나온 렘넌트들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또 인사해 보겠습니다. 같이 함께 인사해 볼게요. 우리 나를 축복하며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를 축복하면서 함께 인사해 보겠습니다. 나는 전도 제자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고백해 볼게요. 나는 하늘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렘넌트들은 하늘 배경 가진 렘넌트들임을 믿습니다. 네. 오늘 이제 교회에서 버스킹도 하고 그리고 의자도 또 유독 넓게 퍼져 있네요. <laughs> 이래저래 해서 저는 되게 오늘 예배를 할 수 있을까 굉장한 기도를 하면서 왔는데요. <laughs> 역시 여기 있는 렘넌트들은 참 하늘의 배경을 누리는 렘넌트들인 것 같네요. 네. 네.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은 고난당하는 전도 제자의 배경입니다. 고난당하는 전도 제자의 배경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21절이죠. 전도자 바울이, 그렇죠. 사실 바울은 어마어마한 배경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전도자 바울이 자기 자신의 진짜 배경이 무엇인지를 고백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여기는 렘넌트들이 이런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는 그런 렘넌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축복과 이런 신앙 고백 속에 있으면요, 사실 여기 있는 렘넌트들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죠? 여기 있는 렘넌트들에게 걸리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감옥 속에 있었던 바울이 하늘 배경을 누리면서 감옥에 안 걸렸거든요. 그 고난과 문제에 안 걸렸거든요. 다른 배경과 비밀을 누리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서론에 먼저 우리가 그러면 바울이 가진 배경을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이 뭘 갖고 있었냐면요, 로마 시민권자였어요. 근데 이 당시 바울이 로마인이 아니면서 유대인이면서 로마 시민권자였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으로부터 바울이 물려받았다고 돼 있어요. 근데 이 말인즉슨 바울의 부모님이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이 로마 시민권을 샀거나 아니면 로마 나라에 굉장한 영향력을 끼쳤거나 그런 사람들에게만 시민권을 주면서 그 로마에서 로마 시민으로 영입을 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무엇입니까, 바울이? 어떻게 보면 부와 명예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거를 내려받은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금수저죠. 잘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냐면요, 다소 출신이에요. 이 당시 다소라는 도시가 굉장히 학문과 대학의 중심지였어요. 그리고 다소라는 곳이 사실 바울이 사도행전 17장에 에덴 가서도 철학적으로 변론을 하잖아요. 에덴의 사람들에게. 여기가 철학과 학문의 중심지였어요. 근데 바울이 다소 출신입니다. 여기에서 교육을 받은 렘넌트예요. 교육을 받았던 인물이에요. 이게 사실은 바울이 가졌던 배경이었어요. 여기에 베냐민 지파입니다. 베냐민 지파면 뭡니까? 이스라엘 나라 왕족이죠. 초대 왕 사울 왕이 있던 그 지파죠. 또 유대인 중에서는 왕족 출신이에요. 거기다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나면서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바울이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나오죠. 가말리엘 밑에서 내가 교육을 받았다. 가말리엘이 이 당시 최고 유대 지도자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교육을 바울은 적당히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최고의 유대 교육을 받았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한 5년에서 6년 정도 가말리엘이라는 스승 밑에서 유대 교육을 받아요. 근데 가말리엘이라는 스승이 이 당시 산헤드린 공의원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70명의 유대인의 법과 가장 중요한 것들을 결정하는 사람들 70명 중에 한 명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거기 밑에서 유대 교육을 직접 배웠어요. 한 5에서 6년 정도. 그 다음에 바울이 어떻게 하냐면요, 15년 동안 랍비로 활동해요. 이 유대 교육을 가르쳤다니까요, 아이들에게.
15년간 랍비로 활동하면서, 그러니까 이 바울이 가졌던 유대인이라는 자부심이 어느 정도 컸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울은 기독교인들을 보면 치가 떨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자랑하죠. 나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나는 정말 율법의 의로, 난 율법을 어긴 적도 없고 율법의 의로 나는 흠이 없다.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기독교인들 보면 얼마나 그렇잖아요. 자기 마음에 얼마나 거슬리겠어요. 그러니까 스데반이 죽을 때 이제 자기 그 바울이 증인으로 서게 되죠. 스데반을 죽일 때. 그 정도로 유대 교육과 율법에 완전 정통한 사람이 바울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바리새인 중 바리새인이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오죠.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사람이다. 바리새인은 딱 이스라엘 나라에 딱 6,000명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나는 정말 율법을 지키겠다. 나는 정말 이 율법에 흠이 없이 살겠다. 거기에 완전히 뜻을 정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에요. 이것이 바울의 이전 배경입니다. 저희가 뭐 간략간략하게 봤지만요, 부도 있고 명예도 있고 교육도 받았고 유대인으로서 정통한 사람이고 왕족 출신이고, 이런 사람이 하는 고백이 지금 이 고백인 거예요. 내가 전에 가졌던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긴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전에 가졌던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배설물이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길 원한다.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렘넌트들이 저는 정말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실력을 갖췄을 때 참 믿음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렘넌트들이 정말 나중에 서밋의 자리에 섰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그거는 배설물이다. 나는 그리스도께 발견되길 원한다. 그런 렘넌트들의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어떠냐면요, 실력이 없어요. 진짜 믿음 가진 사람은 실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거죠. 방종이죠. 진짜 믿음 있는데 삶이 안 돼요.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책임감이 없어요. 내가 맡은 거 대충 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현장에 진짜 기도하면서 도전하는 힘이 없어요. 그러면서 계속 믿음만 고백해요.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믿음은 별로 없어요. 근데 실력이 있어요. 너무 합리적이고 너무 삶이 뛰어나고 너무 규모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약간 인본주의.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약간 율법주의, 약간 세속주의. 항상 이런 사람들과 이런 사람들이 싸우는 곳이 교회예요. 여러분, 이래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는 무너지고 전도는 안 되고 후대는 상처받고, 이게 교회잖아요. 저는 이 바울의 내용을 쭉 보면서요, 아, 진짜 믿음 가지고 실력 가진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믿음 갖고 실력 가진 사람은 다 가졌는데도 그것이 배설물로 보이는구나. 믿음 안에 실력이 있는 사람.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속에 실력이 준비된 사람은 다 가졌어도 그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해로 여기는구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구나. 표대를 향해서. 여기 있는 렘넌트들이 이런 Remnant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 가지고 실력이 준비된 Remnant. 모든 것이 있지만 그것이 배설물로 보이는 Remnant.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지만 나는 너무 뛰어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되는 Remnant.
근데 반드시 그래요. 이런 사람을 만나면요, 실력 가지고 전도를 해요. 실력 가지고 후대를 살려요. 실력 가지고 교회를 세워요. 실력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요. 이런 사람들은 그래요. 진짜 믿음 안에 실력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렘넌트들이 이런 Remnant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축복을 왜 누릴 수 있습니까? 본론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배경이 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떤 배경 주셨습니까? 갈보리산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었다. 여기 있는 렘넌트들 가진 배경이 이거예요. 흑암 권세 끝난 배경, 원죄에서 해방된 배경, 하나님을 만난 배경. 이게 우리의 배경이에요. 다 끝난 배경, 그리스도가 다 이루신 배경. 그것이 렘넌트들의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 이루시고 뭐 하십니까? 성삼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배경, 성부 하나님이 말씀 주시는 배경, 그렇잖아요. 성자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 구원사역 이루시는 배경, 성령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배경, 이게 우리의 배경이에요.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신 배경, 이것이 여기 있는 렘넌트들의 배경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 이루신 배경. 두 번째입니다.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 설명하셨어요. 진짜 우리의 배경이 무엇입니까? 진짜 렘넌트들의 배경이 무엇입니까? 정말 믿음으로 언약 잡고 지금 이 시간 하나님 바라볼 때 성령이 렘넌트들에게 임하지 않습니까? 저는 너무 많이 체험해요. 정말 언약 잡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주의 사자를 파송하지 않습니까? 렘넌트들에게. 흑암이 결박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배경은요, 보좌의 배경이에요. 하늘 보좌가 렘넌트들의 배경입니다. 하늘 보좌의 능력이 렘넌트들의 것이에요. 이게 우리의 배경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이걸 주셨잖아요. 마가다락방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조금만 기도하면 되잖아요. 성령이 임할 것이다. 권능 받게 될 것이다. 땅 끝까지 너희가 증인될 것이다. 렘넌트들의 배경이 무엇이냐면요, 증인될 배경입니다. 이것을 그리스도께서 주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믿는 우리에게 주셨어요. 근데 바울은요, 이걸 택했어요. 저는 이 신앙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바울은 저게 보이지 않고 이걸 택했어요. 두 번째, 바울이 붙잡은 배경이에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나는 이것을 붙잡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고상한 지식 그리스도. 바울은 이 고백을 합니다. 가장 고상한 지식 그리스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내 마음이 저쪽에 끌려 있으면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붙잡지 못하니까 전부 다 해로 여긴다. 전부 다 버려버린다. 나는 이걸 갖기 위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바울이 이 고백을 합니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배설물이다. 그리스도를 얻고 보니까. 왜 이렇게 말합니까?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께 발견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진짜 발견한 거죠. 가장 고상한 지식 그리스도. 두 번째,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인생 최고의 목표가 있다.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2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인생 최고의 목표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이다. 렘넌트 진짜 이게 목표입니까?
저는 이렇게 되고 싶어요. 정말 이렇게 되고 싶어요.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와도 괜찮거든요. 근데 그리스도에게서 떠나는 건 싫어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되고 싶어요. 그리스도께서 만약에 나를 사용하지 않으신다. 얼마나 그 비참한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께 만약에 내가 붙잡힌 바 됐다. 그러면 사실 없어도 되잖아요. 이번 주에 기도하던 현장에 다락방이 열렸는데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구나. 당장 다음 주에 불신자 누구를 데리고 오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처음 다락방 열었는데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내 안에 하나님이 재창조의 도전을 원하시는구나. 진짜 현장의 영적 싸움을 원하시는구나. 그게 진짜 보여지고 믿어지고 이게 보여지는 게 너무 행복하잖아요. 최고의 목표, 바울이 고백했죠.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것. 이것이 렘넌트들의 목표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와도 좋은 거예요. 어려움도 좋은 거예요. 그리스도께 잡힐 수 있으니까요. 진짜 그리스도께 내 영이 사로잡힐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최고의 배경. 빌립보서 3장 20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진짜 최고의 배경이 뭡니까? 로마 시민권입니까? 로마라는 나라가 그 사람을 지켜줄 수 있습니까? 렘넌트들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최고의 배경이 뭡니까? 나중에 렘넌트들 또 자녀 나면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우리 자녀를 어디다 맡기는 게 가장 안전합니까? 지금 이 시대에. 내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는 게 안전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늘 시민권에 맡기는 거예요. 가장 안전합니다. 최고의 배경은요, 천국 시민권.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최고의 상급은 뭡니까?
최고의 상급은 하늘의 상급입니다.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들 아무리 많이 갖는 것이 최고의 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영원히 살 하늘나라에 그 상을 받는 게 최고의 상급이에요. 바울이 이것이 자기의 표대다. 나는 이 부르심을 받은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간다. 표대를 정해놨어요. 바울의 목표 지점을 정해놨다니까요. 나는 이 상을 향해 달려간다. 렘넌트들이 진짜 이렇게 살아야 돼요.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하늘의 상급을 위해 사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달란트와 전문성을 가지고 하늘의 상급을 위해 쓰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 이름은 만물을 복종케 하는 이름이다. 21절에 말합니다. 바울이 이걸 붙잡았어요. 진짜 말로만 한 것이 아니고 인생으로 이걸 붙잡았어요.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대학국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은 이걸 하시길 바랍니다. 하늘 배경을 누리는 운동. 오늘 여기 루디아 운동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도대체 루디아 운동이 뭐지? <laughs> 저는 굉장히 생각 많이 했거든요. 도대체 목사님 루디아 운동을 왜 적으셨지? 저는 그냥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것이 루디아 운동이다. 그래서 대학의 렘넌트들은 이렇게 하세요. 바울이 이 비밀을 전도 여행을 떠나다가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는데 문이 막혔어요. 길이 막혔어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요. 그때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이 배경을 누리잖아요. 그것이 루디아 운동이다. 렘넌트들 앞에 문이 막혔을 때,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르는 길을 모를 때, 정말 렘넌트들이 현장에 인도받고 싶을 때, 그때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그죠? 문이 막혔을 때, 길을 모를 때, 혹시 그런 렘넌트 있을 거예요. 내가 내 현장을 정복하고자 할 때, 기도에 단을 쌓으세요. 하나님이 답을 주실 때까지 하늘 배경을 누리세요. Remnant들 현장을 정복하는 것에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까지. 지금 저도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캠프를 나가야 되는데 이 학교냐 이 학교냐 하나님 알려주세요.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답을 주실 때까지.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잖아요. 와서 우리를 도우라. 여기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루디아와 같은 제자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제자 중심으로 바울이 빌립보 지역의 말씀 운동을 펼치죠. 이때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에 귀신 들린 여종이 치유함을 받습니다. 이때 일어납니다. 현장 치유. 요즘에 정말 너무 감사한 게 대학국에 현장에서 연결된 불신자들이 그래도 많이 이렇게 오는 게 너무 감사해요. Remnant 우리가 뭐 해야 되겠습니까? 현장에서 Remnant들 어떤 단을 쌓아야겠습니까? 이런 단을 쌓으세요. 대학 현장에서. 하나님 대학 현장을 복음화할 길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십니다. 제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다락방 말씀 운동을 펼치게 하십니다. 현장을 치유하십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이런 운동 속에 Remnant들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하늘 배경 누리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루디아 운동을 하자. 저희 교육자들은 기도하다가 아, 루디아와 같은 Remnant가 그 현장에 있구나 하면 학교 현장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걸 계속 포럼하고 있어요. 저희도. 그래서 이걸 위해 Remnant들 절대 헛된 것이 아니에요. 망대를 쌓자. 망대를 세우자. 망대가 작아도 괜찮습니다. Remnant들 믿음의 신앙 고백이 부족해도 괜찮아요. 망대를 세웠다가 망대가 또 무너져도 괜찮아요. 계속 세우세요. 계속. 하나님이 완성해 나가세요. 계속 세우세요. 내가 세우다가 부족하면 그 다음 Remnant가 바톤을 이어 세울 거예요. Remnant 망대를 세우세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는 파수꾼이요 전도 제자예요. 네, 사실 이제 저희가 하반기에는 이제 정규인 전도 캠프 흐름에 맞춰서 현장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것을 두고 계속 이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렘넌트들이 사실 영적 상태에 상관없어요. 저는 진짜 상관없다고 봐요. 제가 이번에 같이 말씀 운동하게 된 분도 교회를 잘 못 나오시는 분이세요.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렘넌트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현장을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복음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만 구원받고 하면 그 유대인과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만 예수 믿고, 그렇잖아요. 우리만 그리스도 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아니겠죠? 렘넌트, 우리가 정말 하늘 배경을 가졌다면 그 속에서 현장 살리는 운동을 하반기에는 같이 함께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함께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싫은 거 아니죠? 네, 우리 한 2분 정도 조용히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그 다음에 헌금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